안녕하세요. 걱정수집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션에 여러가지 자료를 스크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노션에 저장해 놓고 싶은 사이트의 링크를 복사한 후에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mention, 유알엘, 북마크, embed 등으로 활용을 한다거나 혹은 데이터베이스에 이 유알엘이라는 속성 유형을 활용해서 저장을 해놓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입니다. 네, 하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편하게 자료를 스크랩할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총 두 가지인데요. 네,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확장 프로그램은 노션 웹 클리퍼라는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확장 프로그램 웹스토어에 방문하셔서 이렇게 생긴 노션 웹 클리퍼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설치를 해주시고요. 설치를 하면 여기 위에 확장 프로그램 이 폴더 모양처럼 생긴 걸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설치한 확장 프로그램의 목록을 볼 수 있는데 거기서 이 노션 웹 클리퍼라는 것을 고정을 시켜 놓으면 편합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여기 위에 이렇게 떠 있죠. 자, 이거는 정말 정말 편리한 게요. 어떤 사이트를 둘러보다가 아, 나는 이 사이트를 노션에 저장해 놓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바로 여기 웹 클리퍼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스 기사 제목까지 떴는데 여기에서 저장해 놓고 싶은 workspace와 데이터베이스나 페이지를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방금 뉴스 기사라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해줄 것입니다. 여기에서 뉴스 기사 제목도 편집을 해줄 수 있습니다. 양궁 기사, 이렇게 해서 세이브 페이지. 그러면 이렇게 Open in Notion 창이 뜨는데 이러면 바로 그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누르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요. 혹은 아까 노션 창으로 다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방금 저장된 뉴스 기사가 페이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뉴스 기사 내용까지 embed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내용까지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클릭을 하면 당연히 그 사이트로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뉴스 기사 저장을 그냥 이 사이트 창에서 바로 클릭, 클릭 한 번에 스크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스포츠 아무 기사나, 자, 이 기사를 저장해 놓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클릭, 데이터베이스 맞는지 확인하고 세이브 페이지 누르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눌러보면 네, 이렇게 뉴스 기사가 바로 스크랩이 되었죠. 정말 정말 편리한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정말 자주 쓰고 있고요. 혹은 뉴스 기사 말고 유튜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저출산 영상을 스크랩을 해놓고 싶다.
한국의 일 인당 출산.
그럴 경우에는 또 똑같이 그리고 저장. 그럼 한번 볼까요? 자, 또 바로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어보면요, 어, 이렇게 유튜브 영상까지 embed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재생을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당연히 이 유알엘을 클릭을 하면 그 사이트로 이동을 하고요. 이렇게 정말 정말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혹은 제, 자, 이번에는 제 블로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블로그를 열어서 웹클리퍼 열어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스크랩이 되었고요. 사이트 설정에 따라서 안의 내용은 embed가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 블로그는 embed가 되긴 한데 예쁘게 되진 않고 안에 내용이 들어가긴 했네요. 이렇게 정말 빠르고 편리하게 스크랩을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정말 편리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번에 맛집, 맛집을 한번 스크랩 해보겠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블로그 글 아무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크랩, 이번에는 맛집이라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열어보면 어, 이렇게 안에 사진이 지금 들어갔네요, 다. 그러면 얘를 만약에 갤러리로 본다면 어, 지금은 이 사진이 제일 위로 올라와서 그런데 만약에 이 글을 상징할 수 있는 맛집의 대표 사진으로 한다고 하면 이렇게 갤러리처럼도 꾸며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빠르고 편리하게 그냥 클릭 탁탁 한 번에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확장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편리하죠, 엄청. 자, 그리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정을 해줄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옵션을 정해주겠습니다. 만약에 뉴스 기사 중에 스포츠, 그리고 경제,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포츠라고 하고 얘도 경제라고 하고요. 자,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확장 프로그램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 세이브 투 노션이라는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똑같이 웹스토어에 들어가셔서요. 세이브 투 노션 치면 여기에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크롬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가 되었고요. 이번에는 세이브 투 노션을 고정해서 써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기사를 한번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세이브 투 노션 누르면 처음에 이제 폼을 추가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폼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페이지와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자, 이 workspace에 뉴스 기사라는 데이터베이스 선택. 그러면 여기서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필드 보시면 여기에서 page title 여러 가지 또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도 이렇게 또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아이콘도 있고 뭐 페이지 스크린샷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설정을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페이지를 스크랩 해놓고 여셨을 때 비게 할지 아니면 컨텐츠를 넣을지도 설정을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새로운 필드를 추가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밑에 내려보면요, 아까 전에 제가 데이터베이스에서 만들었던 이 선택이라는 속성이 여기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속성을 누르고요. 방금 전에 추가를 했었던 옵션을 여기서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스포츠로 선택을 한 후에 저장을 하고, 그리고 세이브 페이지를 누르면 이것도 이름을 조금 편집한 후에 세이브 페이지를 누르면 또 똑같이 open page Notion 뜨고 노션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또 양궁 기사가 추가되었죠. 스포츠라는 옵션이 선택된 채로요. 그러면 열어보면 이렇게 페이지의 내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정을 해줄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면요, Add Highlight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 Save to Notion 아이콘과 똑같죠? 자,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페이지 컨텐츠가 빈 채로 저장을 했다가요. 여기는 지금 비어져 있죠. 컨텐츠는 사진만 들어갔네요. 이렇게. 자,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하셔서 Add Highlight 누르면요. 가서 보면 방금 마우스 오른쪽 드래그해서 추가한 부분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저장해 놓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선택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해서 저장을 선택이라고 해서 해주면요. 그러면 방금 저장한 부분과 이미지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런 맛집 같은 경우도 만약에 한식, 양식, 일식으로 정한다고 하면 여기에서 바로 어떤 맛집을 발견했을 때 Save to Notion 누르고 뉴스 기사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아니잖아요. 새로운 데이터베이스를 해야 되니까 다시 네, 맛집이라는 데이터베이스에 content는 넣은 채로 그리고 분류를 네, 설정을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저장한 후에 여기에서 분류를 이거는 한식이라고 할까요? 일단 한식으로 해서 저장을 해보면 이렇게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Save to Notion은요, 템플릿 사용도 가능합니다. 자, 만약에 템플릿으로 해서 그냥 날짜로 하고 그리고 저장해 놓은 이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템플릿을 만든 후에요. 만든 후에 다시 한 번 더 다른 기사를 스크랩 해보겠습니다. 뉴스 기사. 그리고 템플릿도 여기 보시면요. 템플릿을 이렇게 템플릿의 제목을 제대로 설정 안 해서 그런데 이렇게 하고 뉴스 기사, 자, 템플릿까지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템플릿 설정하고 페이지 네, 내용은 비어 있는 채로 스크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스크랩이 되었고, 그리고 이렇게 네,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템플릿도 저기 저장할 때부터 선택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장 프로그램 중에 노션의 자료 스크랩 하는데 활용을 할 수 있는 노션 웹 클리퍼와 세이브 투 노션 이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노션 웹 클리퍼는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편하게 저장을 해 놓는다. 그리고 세이브 투 노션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정을 해준다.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매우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